큐.
이천이십사 학년도
신상중학교 한마음 축제를 시작합니다.
신상중학교 교과 한마음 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. 다 같이 하나, 둘, 셋! 네, 감사합니다.
쌤, 너무 할 게 없어요.
그치?
진짜 말했잖아.
나 이거 할게.
서연아 뭐하니?
아, 네, 너무 살려줘요. 아니, 아. 박성관쌤 사진 찍고 가실래요? 아니 얘 우리가 먼저 여기까지 이제 먼저 우리 우리 예약하고 우리 우리 열 시 열 시 하자. 아, 아니 시간을 예약 안 돼.
야, 우리 뺏겼어.
야, 우리 야, 우리
우리 지금 이십 분
기다려. 아니면 무스하고.
누나 낯가리지 마.
뭐 기다리고 있나요?
아, 카지노 많이 오세요.
이랑아, 뭐 기다리고 있어? 신상랜드?
여기가 있고요. 어, 여기가 있고요. 아니, 두 배로, 민준아, 두 배로 줄래? 아니면 그냥 뭐라 얘기해.
먹기 무서운데?
아, 아니 근데요 이거 어차피 시중에 파는 것들 안전해요.
시중에 파는 것들이 다 안전하잖아.
은비야, 오늘 머리 컨셉이 뭐니?
네?
야, 애들한테 다 팔 하나씩 나눠줘. 얘는
완전 상큼하고 귀여운 유다빈을 따라해봤어요.
스티커 있는 거예요?
응.
어, 있다. 와. 와, 많이 와주세요.
지훈아, 뭔가 삐뚤빼뚤한 것 같은데? 어, 둥글게 되고 있어.
그래도 아니 잘하고 있어. 네, 한 시간 뒤에 와주시면 안 돼요? 네, 한 시간 뒤에. 굳이 찍어놔야 될까요? 굳이? 아, 그럴 수 있죠. 아, 힘들어. 인기 겁나 많은데요?
하루 되어 한다 했는데 일찍 와가 벌써 한번 돌려봤어요.
달달한 향이 좋다.
아무도 없는 게.
그래, 안에 그 차례 셀프로 가져갈까?
은우야.
뭐 맞췄어?
나 맛있지. 나 식빵 잘하나 생각보다.
저 문제가 뭐야?
이거랑요. 이, 이거 왜 움직인 거야?
오, 좋다. 영상도 찍고.
자, 찍었어.
오케이. 아니.
빨리 와.
소품. 서연아, 같이 찍자.
여보 맞습니다.
쌤이 이거는 그 여기.
눌러야 돼? 아, 요거 누르면 돼?
네네네네. 잠시만요.
자, 뭐 하나 줄게. 네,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한 장, 한 장 더, 한 장 더.
한 장 더, 한 장 더.
어,
아니 아니 아니.
저게 폴라로이드야?
아, 뭐 벌써 본다고.
어, 좀 신기하게 생겼네.
필름만 샀습니다.
아, 그래요? 저 있던
쌤이 괜찮아요. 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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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.
야, 일단 찍어봐. 찍고 찍고 나서 찍고 나서 보면 되잖아.
어, 여기, 아, 여기다 찍, 아, 인하는 나중에. 아, 아 바로 인하되는 게 아니구나. 이거 하나, 둘, 셋.
이거 좀 비싼 거다.
한 장 더 찍을게요.
네.
어, 라스트 와.
아,
다비드 어디 갔어? 다비드 어디 갔어?
다비드!
다비드 싫어해요.
다비드!
다비드 사진 찍는 거 싫어해요.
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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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
멀면 보이나?
어, 보인다, 보인다. 하나, 둘, 셋. 한 장 더 찍을게요. 사람 더 왔으니까. 사람 더 왔잖아, 사람 더 왔잖아. 하나, 둘, 셋. 됐습니다. 나중에 사진 골라주세요.
찍어 찍고 있어.
당연하지. 지연아, 누나한테 한마디.
네? 네?
오 년 전에 졸업한 누나에게 한마디.
저 아, 집에 오지 말아주세요.
보자. 오. 작품 한번 보여주세요, 작품. 뭐야, 그거는?
스펀지밥이요.
똥이요. 쌤, 저도 저희 저희도 같이 찍을까요?
응. 페이스 페인팅 보여줄라 했는데? 너도 하고 와.
선생님 공연!
왜 혼자 여기 있나요?
네? 아니, 제가 이 교시 담당이어서 왔는데요.
어. 어.
친구들이 없어졌어요.
좀 있어 달라 하지?
아니, 제가 오기 전에 가버렸어요.
그래? 쌤 데리고 올까?
네, 방에서 방에서.
H 데리고 올게, H.
에, H요? 아니, 아니, 어떻게 하셨어요?
H에게 한마디.
아니, 왜요?
왜 이렇게 따끈따끈한 일 일이니까.
왜요? 아니, 왜요?
아, 이 일로 치나?
자, 절로 들어오세요.
뒤에서 왔다.
할 말이 없답니다.
뽑아가지고 저기 뒤에 있는 거.
응. 예원이 소식 들었나요?
네, 들었어요. 너무 충격이에요.
어떻게 생각하나요?
응원합니다.
이거는 요거 다섯 장 뽑아가지고 단어 맞추는 거고, 그리고 이거는 그 쌤들과 같이 영어 프리토킹 하는 거고, 그리고 이거 청개구리 가위바위보 혹시 할 줄 알아?
예쁘게. 나도.
됐어, 됐어. 어음. 됐어. 됐어, 됐어.
쌤 눈물 나요.
게임하러 가세요.
쌤 이거 제 얼굴 이상하게 나오면 잘라주세요.
쌤 오셨으면 한 판 하셔야죠.
한 번 해야지, 한 번 해야지.
한 판 하셔야죠. 선생님은 특허는 다 한 판씩 해드려. 야, 쌤은 다 한 판씩
오케이, 오케이.
야, 이민준, 나 옆에서 볼 수 있어?
해드려.
서연아, 뭐 뽑았어?
저요? 아, 쌤이 제일 작아.
뭐야, 오 등?
야, 나, 야, 민비야, 나 한
꼴등!
꼴등?
그래? 오케이, 좋아. 아, 맞네.
빨리 와, 갑시다.
수빈아, 커팅식 하러 가자.
좀만 많이 가야 돼요, 이제.
일 등 나왔냐?
나왔냐? 제가 딴 거예요.
서연아, 맛이 어때?
열여섯 개였어요.
남기민 합격! 합격의 따봉을 받았습니다.
맛있어, 맛있어.
왜 따로 다니고 있나요?
친구끼리.
가장 친한 친구 누구라고 하셨죠?
미안해.
가장 친한 친구로 선발되셨는데 혹시 소감이 어떠신가요?
좋아요.
어, 어 아이들 봤어요, 가정실에. 어.
안에 아닌 건 아닌 게 좋은 거야.
내가 세상에 이 two shot을 볼 줄이야. 어디서? 한국어학급?
아니요, 과학.
아, 오케이, 좋았어. 과학도 간다.
장 십 층 도장은 직원한테 받으시고 자리는 쓰레기는 앞에.
맞아. 나 A형 맞아.
네, A형이에요.
와, 이거 내 피를 뽑았어?
네.
알고 있었어.
네, A형이에요. 제가 재밌잖아요. 재밌으니까 맞아요. 이렇게 하면
두 장 찍겠습니다.
잘 어울려요.
자,
오, 예쁘다, 예쁘다, 예쁘다.
둘, 셋.
예.
자, 이번 다른 포즈로 한번 찍겠습니다.
손가락 아픈데. 아버지, 손가락 아픈데. 야, 땀피 섞인 거 아니야?
아니에요.
모르겠어?
괜찮아요. 안 좋아요.
아, 더, 더 붙어야 돼, 더 붙어야 돼.
아니, 쌤, 전 안 나올래요. 아, 덤비라고.
와, 신상중 축제 어떻나요?
너무 좋아요. 재밌어요. 아, 재밌습니다.
마지막 축제 삼 년 중에 언제 제일 낫나요?
이 학교 아니겠습니까? 역시 지금 아, 아, 지금입니다, 지금. 네, 지금이에요.
동영상이야. 오케이. 오케이.
아, 살짝 곱살이.
재현아, 여자친구에게 한마디.
네?
미래, 미래 여자친구한테. 미래 여자친구에게 한마디.
동희한테 한마디 하라. 없잖아.
이 세상에서 가장 최고의 여자친구를 만들어줄게.
주호야. 현재 혹은 미래 여자친구에게 한마디.
지원은 가능성 있다.
어...
배드민턴 알려줄게.
<laughs> 배드민턴 알려줄게.
멋있다.
오케이.
근데 이거 찍을 때요. 그 남자애들 중에는 그냥 도장 죽거나 아니면 이렇게 중지로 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었거든요. 그래도 돼요.
난 안 찍을래.
그러면 안 돼. 그러면 선생님 너무 미안하죠.
찍어드렸고요. 미안하게 그러면서 졸업생이 축제에서
그러게 저도 신기해.
와, 이거 네, 빨간색으로 해주시고. 아, 옆쪽에서
그리고
오! 배지호 쌤 하트 그려주셨어요.
어?
하트 그려주셨어요.
오! 기계가 뽑아주잖아. 반죽을 또 한다고?
저 한역 때 여기서.